어?
울산, 창원, 김해, 그리고 경주 지역의 CJ 대한통운 소속 택배 노동자 이백오십 명이 영문도 모른 채 자신이 받아야 할 택배를 회사로부터 받지 못하고 빼앗긴 택배를 찾기 위해 거리 곳곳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나는 배송을 원한다. 내 물건 내놔라 라고 절규하고 있습니다. CJ 대한통운과 대리점 연합회의 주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리점이 CJ 대한통운에 대체 배송을 요청하였기 때문에 택배 기사들에게 물량을 줄 수 없고 대체 배송 인력을 통한 배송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건이 벌어진 불법 대체 인력의 일 톤 탑차 안에는 야음 대리점 소속의 택배기사 물량이 있었고 야음 대리점장은 CJ 대한통운에 대체 배송 요청한 사실이 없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불법 대체 배송하려던 사람이 탑차를 몰고 현장을 떠나려 하자 택배 노동자 한 명이 탑차 밑으로 들어갔고 경찰 네 명에 의해 무자비한 폭력적인 연행이 자행되었습니다. 팔과 머리를 잡아당기고 배와 허리에 전기 충격기를 사용하는가 하면 무릎으로 머리를 짓누르고 수갑을 채웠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택배 노동자를 완전히 제압하고 수갑을 채운 무장, 무방비한 상태에서도 또다시 전기 충격기를 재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행위이며 공무집행에 있어서 위법적인 과잉 대응인 것입니다. 경찰의 연행 과정의 불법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자신의 배송구역 물품을 대체 배송하는 것을 막는 행위가 업무 방해에 해당되는지에 대한 제대로 된 판단도 하지 않았다. 연행된 두 조합원들은 원청이 노동조합의 적법한 쟁의행위와 업무 복귀를 방해하기 위하여 실행하고 있는 불법 대체 배송에 대하여 정당한 항의행위를 하고 있었다. 그러나 경찰관들은 출동하여 충분한 사실 확인도 하지 않은 채 무조건적인 폭력적인 방법으로 체포부터 하였다. 둘째, 설령 현행범인 체포 요건을 충족하더라도 전기 충격기를 사용해야 하는 상황은 절대 아니었고 또 사용 지침도 제대로 준수하지 않았다. 경찰의 공권력 행사는 최소한도로 이루어져야 하고 특히 전기 충격기와 같은 위해성 경찰 장비는 사용 지침에 따라 엄격하게 사용되어야 한다. 따라서 우리는 해당 경찰관에게 이번 연행 과정에서 전기 충격기 사용 과정의 위법성에 대한 법적 책임을 반드시 물을 것이다. 울산경찰청의 택배노조 과잉 대응에 대해 대국민 즉각 사과하라!
폭력 연행, 성추행 관련자를 철저히 조사하고 즉각 처벌하라! CJ 대한통운의 불법 대체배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모든 불법 행위에 대해 철저히 단속하라! 재벌기업 편들기 중단하고 공권력의 남용에 대해 즉각 사과하라!